장님 계신다고 술 드시지 마시고 여기 뭐 산삼도 있습니다. 여기 산삼 들어갑니다.
이거 먹고는 놀라지 않을까요? 이걸 먹고 집에 가면 괜히 집사람
잘 드시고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어, 설명하려고 준비를 많이 해가지고.
찢어져도 기능만 되면 예, 찢어져도 기능이 다시 합시다. 기능이 안 될까 싶은데. 잘 쉬시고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예.
그때, 여, 그때 우리가 받은 게 이제 산업포장 받아 받아 청와대. 이제 전직도 시장님 그때 또 상 또 주도 우리 상을 많이 주더라고요. 이번에 벌써 <laughs> 두 번. 생산하고 있고 장님 계신다고 술 드시지 마시고 여기 뭐 산삼도 있습니다. 여기 산삼 들어갑니다.
이거 먹고는 놀라지 않을까요? 이걸 먹고 집에 가면 괜히 집사람
두 시, 세 시 또 아침 출근해. 그럼 내가 야, 내 악덕 기업자가 아니다. 니 좀 퇴근해라, 퇴근해라. 그래도 안 해.
엘지에서도 똑같은 말씀하시죠.
아, 그렇습니까?
몇 시 되면 다 가래 다 쫓아냈는데 담 넘어 들어서 불 켜놓고 혼자 하는 사람이 있다.
그걸, 그걸 어째야 되겠어요? 내 아무
어, 설명하려고 뭐 준비를 많이 해가지고 있네. 공사비 반 정도.
자기 아는 사람이 아니 시장님 앞에서 소리 덜덜덜덜 떨리가 안 된다 지금.
집은 잘 복구가 되어 잘 계시지?
예, 예, 잘 있습니다. 예.
없잖아요. 여기는 넓은데 저 집에도 반으로 확 줄어들잖아요, 면적이. 비가 작을 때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비가 크면은 그, 그, 못 먹는
원래 이제 가수원이나 이런 사유지 가수원이나 밭 같은 거는 보상.
그래가지고 했는데 이런 했는데 아주 수동이 안 돼서.